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사진 찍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아침부터 어마어마한 메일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석주님. 사진을 배워야겠다고 생각하게 해주신 유튜브 동영상, 세상에서 그 시간 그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씀을 듣고 사진을 배워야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겁니다. 자, 저는 우선 어디서 작은 인테리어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나서 내부 사진을 찍어서 소비자분들께 보여드리는 용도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단순히 그 용도로만 찍다가 전에 사진을 찍어야 하는지에 대한 동영상 강의를 보고 순간 와닿는 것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 동영상을 보고 내가 얘기한 얘기를 듣고 막 뭐가 이렇게 막 몰려오는 거야. 응, 응. 그래서 본격적으로 취미를 살려보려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사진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인지라 사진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근데 모르는 거는 이제 사진기에 대해서 또 후보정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모르는 거지, 사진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아주 잘 알고 계신 겁니다. 자, 풍경 위주로 그리고 집 강아지와 와이프 위주로 찍으려고 하는데요. 사진을 찍고 라이트룸으로 보정을 해보려고 사진을 찍은 후 보정 작업을 하는 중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제 실력으로는 아무리 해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용기 내어 문의드립니다. 네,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데 사진을 찍고 라이트룸으로 보정을 하는데 아래 사진처럼 붉게 변합니다. 노출을 올리면 그렇게 변하는데 이것이 사진의 세팅을 잘못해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사진 찍을 때 노출이나 셔터 속도, 조리개 등등 조작을 잘못해서 그런지 조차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번 검토해서 어찌 그런지 알 수 있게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 이메일을 읽고 갑자기 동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저도 처음에 사진을 시작할 때 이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했거든요. 어 근데 이걸 가르쳐주는 곳은 없어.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사실 좀 창피할 때도 있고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주변에 사진기를 갖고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요즘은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찍는 사람이 많지 사진기로 우리가 열심히 노출 맞춰서 찍고 후 보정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메일을 주신 것 같은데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모든 게 잘못됐어요. 그리고 지금 제 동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신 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문제의 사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보내주신 사진이 바로 이 강아지 사진인데 첫 번째 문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 사진의 파일은 제이피지입니다.
제이피지로 사진을 찍었던 게 첫 번째 문제예요. 제이피지란 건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으면은 그 사진을 카메라가 이 카메라 안에서 이 보정 기사들이 따로 있어. 이 사진기 안에 딱 뚜껑을 열면은 보정 기사들이 한 난장이들이 일곱 명이 여기서 사진을 갖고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뜯지는 마시고, 그러면은 에이에스가 불가능하니까 이 안에서 보정 기사들이 알아서 다 사진 리터칭도 하고 다 보정을 막 해. 색감도 만지고 그래가지고 최종 결과물을 만드는 게 제이피지 파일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제이피지라는 거는 따로 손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진이라는 거죠. 그리고 손보기 싫을 때, 귀찮을 때 그냥 제이피지로 뽑아낸다는 거죠. 근데 그 제이피지를 가지고 다시 보정을 해야겠다? 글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된장찌개집에 가서 된장찌개를 시켰어. 근데 아, 이거 맛이 이상해. 어, 뭔가 좀 더 넣어야겠어. 그리고 거기서 다시 재요리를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뭐 소금을 조금 뿌리고 설탕을 조금 뿌리고 이 수준이 아니고 다시 보정을 해야겠다는 거는 다시 거기서 다시 끓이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된장찌개가 완제품이 나왔는데 그걸 또 다시 끓이는 거예요. 새로운 이런 형태의 된장찌개로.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네. 그렇다면은 이 된장찌개를, 새로운 된장찌개를 내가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죠? 된장 따로, 고추장 따로, 파 따로, 무 따로, 뭐 이렇게 재료를 따로따로 가지고 있어야겠죠? 이게 바로 사진에서는 로우 파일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로우 파일! 로우 파일을 한국말로 하면 뭐가 돼요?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자, 로우 파일이라는 건 생이라는 뜻이에요. 생. 생이기 때문에 커피로 얘기하면 원두 같은 거죠. 원두. 그죠? 이 원두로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잘못. 이해를 하셨나요? 네. 옆에 있으면 내가 몽둥이 갖고 손대, 손대. 아, 일단은 제이피지가 잘못된 거예요. 다음부터는 로우로 찍으세요. 자, 두 번째. 이 제이피지로 라이트룸에서 보정은 가능해요. 하지만 그 보정이 어떻게 되느냐. 보정 폭이 상당히 좁아요. 어, 로우는, 로우는 넓게 넓게 보정이 잘 되죠. 아주, 예, 보정이 잘 되는데 제이피지는 보정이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거. 이해가 가셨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제이피지를 일단 라이트룸에 넣어서 보정을 하셨는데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지죠. 그 사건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My goodness. 이렇게 귀여웠던 강아지가 <gasps> 빨갛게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강아지의 머리에서 피가 흐르는 것 같아요. 징그러워요. 자, 그 사진이 바로 요 사진입니다.
심각하죠? 이게 왜 이럴까요? 아니, 귀여운 우리 강아지 사진을 어떻게 이렇게 빨갛게 물들여 놨을까요? 좋아요. 그러면 일단 제 라이트룸을 on! 켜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런 상황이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저도 옛날에 사진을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짠! 하늘을 날고 있는 우리 딸내미의 사진입니다. 어? 근데 우리 딸내미 사진은 빨간 그런 색깔이 없는데요? 하하하, 나는 뽑기 운이 좋은가 보다. 내 라이트룸은 좋은 걸 뽑았나 보다. 그리고 나한테 이메일 주신 분이 라이트룸을 뽑기를 잘못한 거야, 아니면 카메라가 후진 거야 라고 얘기할 줄 알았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고, 아니면은 라이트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은 하하하하 저런 문제가 있었구나, 그래 나도 저런 적이 있었지, 그래 나도 처음에는 저런 현상 갖고 많이 내가 힘들어 했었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근데 갑자기 어! 이 사진도 잠깐 웃고 즐기는 사이에 빨간색이 나타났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노출을 올리면 올릴수록 사진이 빨갛게 변해가고 있어요. 아! 이러다가는 사진 전체가 빨간색이 돼버렸어. 이거는 사진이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 빨간 거는 경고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많이 놀라셨죠? 빨간색 불이 들어오니까 아, 이게 뭔 문제인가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워워워워, 당신은 하나도 잘못한 게 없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노출을 올리게 되면은 아, 이 빨간 부분은 정보가 없는 거야. 뻥 뚫리는 거야. Do you understand? 뻥 뚫린 공간을 얘기해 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뻥 뚫렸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이렇게 보정을 하지 마세요 하고 어, 어도비 라이트룸에서 네, 직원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 우리가 라이트룸을 하나를 어, 월 만 천 원을 결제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 어도비 본사에서 직원을 한 명씩 파견해 줍니다. 그 직원이 지금 내 컴퓨터 안에 들어가서 열심히 네, 보정 작업을 해주는 그 직원입니다. 설마 이걸 믿는 사람은 없겠죠? 네, 아니 요즘 내가 장난을 치면은 그걸 진짜로 믿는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에이, 설마 없겠지. 예. 반대로 노출을 한번 죽여볼까요? 죽여야 또 파란색 불이 들어와. 와우! 이건 뭘까요? 네, 파란색 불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노출을 죽여주면은 거기는 정보가 사라지게 됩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아요. 근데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내가 필요에 맞게 쓰는 거예요. 그럴 때는 오른쪽 위에 보면은 자, 히스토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사진이 어떤 식으로 보정되어 가고 있다, 이런 노출의 표를 보여주는 건데요. 여기서 오른쪽 위에 보면 여기, 예, 여기가, 예, 자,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짠 하고 끄면은 좋습니다. 빨간색이 없어지죠. 반대로 노출을 죽였어. 파란 게 나왔어. 요도 암부 쪽에 영역 클리핑을 숨겨주면 됩니다. 짠! 없어졌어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모든 문제가 사라졌잖아요. 자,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보정을 할 때 사실 조금 밝게 보정을 할 수도 있어요. 아, 좀 이게 좀 밝게 보정됐다 할 때는 어, 사진이 좀 뚫리지 않았을까? 하고 보면은 여기다 손을 갖다 대면 보여요. 아, 많이 안 뚫렸구나. 그리고 요거를 보정을 할 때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요거를 어, 켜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저는 뭐 가끔 켜놓고 가끔 꺼놓고 하는데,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밝은 영역을 좀 없애볼게요. 자, 밝은 영역을 떨어뜨려 주니까 어떻게 되죠? 예, 빨간색들이 없어지죠? 없었던 정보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전구 쪽에 정보들이 사라졌다 그러잖아요. 너무 밝아서 밝게 돼 있으니까. 그럴 때는 밝은 영역을 밑으로 쭉 내려주면 없어졌습니다. 그죠? 자, 잘 보이시죠? 다시 한번 밝은 영역 올려주면은 빨간 게 생기고 없어집니다. 그죠? 그럼 너무 노출이 낮았다. 그럼 파란 것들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는 어두운 영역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또 없어지는 거죠. 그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빨간색과 파란색은 경고등입니다. 아셨죠? 그래요. 처음에 사진을 시작하다 보면 이렇게 아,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윤석주를 찾아주세요. 오늘 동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좋아요도 하자고? 그건 나중에 하자. 힘들다.